봤습니다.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자, 예, 이 짐칸이 제한되어 있어서, 예, 여기서 어떻게 사람이 쉴 수 있겠나 아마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. 이게 어떻게 확장되는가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예, 이렇게 올라와서 양쪽에 수납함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래서 수납함, 예, 열면 제 팔이 하나 다 들어갑니다. 이렇게 예, 깊이 들어갔고, 예, 여기도 같고요. 예, 또 양쪽 이렇게 해줬습니다. 그리고 얘는 여기서서 이렇게 탈거할 수 있게끔, 예, 물건을 또 꺼낼 수 있게끔 이렇게 했고요. 예, 자, 이제 침상을 한번 확장해 보겠습니다. 레일을 뺍니다. 예. 자, 서랍이 나옵니다. 그리고 테이블이 나옵니다. 예. 테이블이 나와서 하나 놓고, 또 공간이 모자라죠. 예, 거기는 또 작은 판자가 하나 나오고, 이렇게 되면 침상이 완성되는데요. 길이가 얼마나 나온가 하면 무려 천구백이 나옵니다. 예, 두 분이, 장신인 두 분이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. 자, 다시 제 위치로 가겠습니다. 놓고 테이블을 자,